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모기 퇴치제 가져왔어?
그냥 바닷물에 계속 있어.
그럼 괜찮아?
모르지. 해파리에 쏘이든지 모기, 밖에서 모기 물리든지. 뭘 봐? 뭘 봐? 나랑 붙을래? 나랑 같이 수영할래? 있는 것 같아. 어, 있다.
이렇게 행복할 일인가?
찾았다. 내가 한 게 없어졌다 했지.
뭐 어디 가나요?
응. 아, 섬에 놀러 가는데 지금 피곤해 죽겠어. 자고 싶어.
저도.
네, 오늘은 섬에 가서 어푸 어푸 1시간에서 2시간 그거 하고 오면은 숙소 복귀해서 쭉 쉬다가 You are going to 한국. Bye.
와, 아침부터 사람이 진짜 많네요.
벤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조엘.
장비 두 개, 마무틱만.
예, 배를 무슨 배를 타요?
이거.
아, 네.
이거 너 내 친구 이거 너무 많아.
아.
저기 많아.
<laughs> 아니, 여기서 있잖아.
감사합니다.
여기 흥정을 막 해. 그냥 정찰제로 운행하는 게 아니고 다 흥정을 해서 간대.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가격이 진짜 높다는 거야.
아, 진짜? 어, 어.
이렇게 창구가 10개가 있어. 여기 뒤에도 창구고 12개 있어. 여기가 지금 셀피 포인트에 여기서 섬 투어 갈 때는 여기서 예약을 하는 거예요. 아, 다시 힘이 난다. 가자. 아니, 그래서 그래가지고 찾아보면은 뭐 여기 흥정하는 거 검색어로 뜰 정도로 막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이게 견적을 막 미리 조사를 하고 가다 보니까 뭐 흥정 자기 막 비교한 거 표도 막 올리고 막 그래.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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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나 그걸 막 알아보는데 너무 진짜 너무 머리가 아픈 거야. 그리고 막 흥정하기가 무섭고 싫고 약간 이게 예약을 대행해주는 그런 걸 카카오톡에 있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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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약간 저기서 뭐 현지에서 흥정하는 것보다 비싸긴 또 비싼 경우긴 해. 조금 비싸.
그래? 그럼 흥정하는 게 나은 거 아니야?
근데 흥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또 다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저렇게 가서 시간 내서 하려면 시간도 많이 들잖아.
응, 어,
그래가지고 이분하고 카톡을 해서 미리 예약을 한 거야.
아,
우리는 섬 한 개만 가고 또 이거 스노클링도 그냥 자유로 하는 거야, 스노클링. 그래가지고 한 사람에 55링깃.
그럼 얼마야?
한 6, 어.
3, 55, 15,000원. 15,000원 정도인 거지.
배만 타는 거야, 우리는?
배 타고 가서 장비랑 구명조끼 빌렸어. 그거 포함해가지고. 그리고 섬에 입장료가 또 있어.
아.
한 사람이 25링깃이고.
응.
지금 여기는 뭐 여기 선착장 비가 포함이 됐잖아.
응.
근데 섬 입장료는 포함되고 그런 거 없고 무조건 그냥 섬에 들어갈 때 내야 돼. 섬 입장료가 좀 비싸지. 한 6,000 얼마 정도 하지.
응.
총 160. 두 사람에 45,000원?
음. 나 너무 정보가 많아서 이해를 못했어. <laughs>
어쨌든 흥정 안 하려면 한국인이 그 예약해주는 것도 있더라.
어. 아.
근데 이런 걸 좀 정찰제로 운영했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누구나 흥정하는 거를 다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정당하게 같은 금액으로 하고 싶잖아. 나 우린 뭘 타지? 아, hello, thank you. 저 표를 보고 저희를 잘 불러주십니다. 이게 티켓이 색깔마다 다르대. 업체마다 색깔이 다르대.
많이 지쳐 보인다?
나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너무 힘들었어. 나 빨리 가서 좀 쉬고 싶다.
와, 예쁘다, 여기.
여기 봐봐, 멸치 같은 거. 여기 벌써 물고기 보여.
어디? 우와, 진짜다. 벌써 물고기가 잔잔바리들이 많습니다.
Tunggu saya sekejap, Pak.
느낌이 좋네요.
아, 커피씨 아니야? 오늘 우리 발 뒤꿈치에 살 좀 뜯어서 가나? 나 각질 청소 좀 하나 오늘? 청소하러 가자.
멋지게 찍어야지. 멸치 잡으러 왔어요?
네, 스노클링입니다.
없어 해야지. 사람 좋은 웃음 짓지 말고.
트래블 월렛으로 입장료를 결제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간편하네요. 현금 없어도 되네요.
현금 안 된다 여기는.
카드로만 돼?
응. 아, 이쪽에 가면 그네가 있대. 당신은 나와 같이 갈 수 있습니다. 나를 찍어주세요. 나를 찍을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Follow me. 예뻐?
자기야, 내가 뭔가 잘 못 찍는 것 같거든? 자기야, 어두워. 굉장히. 아니, 그냥 그 자리가 어두워.
구조해줘야 될 것 같아.
여기 섬인데 앞에서 스노클링 하는 분들이 많이 있고, 물고기한테 밥 주지 말고, 누드 허용 안 되고, life jacket 혼자 수영 위험하다. 거북이 만지지 마. 산호초 밟지 마. Green은 괜찮고 red부터 좀 위험하고, purple은 뭐야? 배가 있다? 와, 색깔 너무 예뻐. 와, 이 깃발이 보라색이랑 노란색 있네. 와, 눈부셔. 와, 멋있다. 이렇게 또 이쪽에는 그늘이 있고. 좋아, 좋아. 배고파서 뭐 먹고 시작하려고요. 컵라면을 챙겨왔어요. 뜨거운 물을 살 수 있답니다. 보통은 물놀이 하고 먹는데 우리 물놀이 하기 전에 먹는 먹성.
아, 그런가? 외부 음식 반입 금지라 했는데 자기가 물어봐서 알았는지.
응. Hot water 이용할 수 있어요. 섬에서 먹다 보니까 6,000원 정도 한 끼.
어.
음료수도 보통 4링깃 이렇게 하는데 2링깃이 더 비싼 거야. 그래도 먹어야지. 나 커피 먹을 거야. 간단하게 버거 먹자.
좋아. 어제부터 먹고 싶다 했잖아.
어, 너가.
Only cash.
오늘 cash?
Only cash. 아, cash 없는데. 여기는 현금만, 먹는 데는 현금만 된대요. Travel wallet 안 되고. 그래서 지금 뜨거운 물 4링깃 1,200원, chapstick 1링깃 300원 이렇게 사서 지금 15링깃 남았고, 아마 우리 커피나 쪽쪽 빨다 갈 수 있을 듯. 한국인한테 좀 이따 돈을 현금을 빌리고 토스로 갚고 환전을 <laughs> 한국인한테 한번 해보는 걸로.
어. 돈의 소중함을 느낀다.
아니, 갑자기 안 된다고 하니까 되게 목도 마르고. <laughs>
갑자기 목이 말라지고 배가 많이 고파지고. <laughs>
젓가락도 한 개만 샀어. 알뜰살뜰.
갑자기 긴축 재정됐네. <laughs>
현금 딸랑 6,000원 가져와가지고 뜨거운 물 1,000원에 사서 겨우 먹는 중. 눈물의 라면 먹어보겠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라나 봐.
가난이 문으로 들어오면 사랑이 창문으로 나간다. <laughs> 나 정신 못 차려서 젓가락도 지금 거꾸로 했어. 점점 슬퍼져 지금. <laughs>
괜찮아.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응.
그리고 정 안 되면 빨리 배 타고 나가면 돼. <laughs>
아, 우리 그리고 시간도 얼마 없어, 생각해보니까. 배 안 고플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그러네.
그냥 집에 가겠습니다.
역시 결핍이 또 더 큰 결핍을 부른다니까.
맞아, 필요도 없는데.
갑자기 그걸 꼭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막 들지.
그 커피 나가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 우리 솔직히 물질할 시간도 없단 말이야.
갑자기 되게 큰일 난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었어.
아, 맛있다.
네모, are you ready?
Yeah, I'm ready. 라미. 네.
I'm ready. Let's go. Let's go.
Let's go.
So nice, beautiful, wonderful day. Yeah, so big cloud.
미안해.
우리 좀 수영 못해서 무서우니까 이 줄 잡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응.
이 경계선 줄.
진짜. 나 진짜 무섭거든? 다리 안 닿아서?
이거 봐. 이거 너무 신기해.
아, 바로 앞에 있어.
여기 얘네들 왜 안 가? 여기 뭐 있나?
우리 각질. 아니, 바로 앞에 있어, 진짜.
우리가 잘 못 보던 물고기야. 돌돔같이 생겼어. 여러분, 스노클링은 수영 못해도 하니까 진짜 꼭 해보세요. 물고기를 실제로 물속에서 보면 진짜 너무 기분 좋아요. 여기 좋다. 여기는 물고기 진짜 많이 보여. 너무 좋아. 자, 그럼 옆에 해변에 아까 사람들 많이 있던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맞습니다, 여기. 와. 베트남에서 투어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물고기 많이 봤어요. 아, 여기가 aqua shoes 필수, 여기는. 여기가 바닥 보셔요, 여기.
아, <laughs> 귀엽다, 야. 이거 봐.
아?
이거 봐, 귀여워.
우리가 해놓으니까.
우리 옆에 신발 짜라라 벗어놓은 거 진짜 웃겨.
손가락 부렀어. 야, 여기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비현실적이야.
아까 거기가 물고기가 더 귀여운 애들 많아. 평화로워. 바람도 살랑살랑. 보노보노 같네?
너 뭐하냐? 왜 웃긴 줄 알아? 하찮아. <laughs> 여기서 헤엄친다는 게 너무 하찮아서 웃겨.
<laughs> 나 눈썹 생겼어.
나는?
넌 안 생겼어. 1시간 정도 하면은 딱 좋은 것 같아. 왜냐면 1시간 하고 지금 좀 쉬고 싶거든요. 너무 재밌어요. 꼭 해보세요. 살짝 물놀이 하고 타러 갑니다. 한 것 같아. Wow, wow. 제셀톤 포인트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제셀톤 포인트에서 유이천까지 가까워서 15분 걸어서 가볼게요. 왜 찍어?
웃겼어.
저 호텔 알록달록한 무지개 호텔도 귀엽고 이거 건물도 너무 예뻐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Follow me. 주황색 건물 앞에 있는 주황색 인간. 오, 예뻐. 색깔. AWAS 무슨 약자일까? 스벅 있을 것 같은 건물. 나 여기 두 번째야.
음.
나 혼자 여기서 8,000원치 먹었어.
미안한데 여기 한국 아니야? 이게 한국인한테 유명한 데는 한국인이 많이 오나 보다.
다 한국인데. 내가 말했잖아, 여기 태극기 있던데. 음식이 양국의 화합을.
자기가 쓴 거야? 글씨 잘 쓴다.
응. 처음 봐?
어, 영어 쓰는 건 처음 보네. 음,
좀 가볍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 맛있거든? 근데 만약에 줄 서야 되면 굳이?
짜자잔.
이거 맛있어. 먹어봐. 곱창.
아, 진짜?
진짜 달콤한 땅콩 소스. 에, 진짜 야들야들 부드러워. 잡내가 안 나고 바로 구워가지고 되게 뜨끈뜨끈하고 숯불 맛도 나고. 당신 한국 든 김성준이지?
내래 한국은 모르는 사람이요.
머리 기르고 모자 쓰면 모를 줄 알아?
저리 치우지요.
여권 있어? 몇 살인데?
네, 나 버리고 가.
똥 참는 사람. 이거 누가 나한테 맨날 하는 자세인데? 입에서 침이 많이 튀던데? 여기 포핑거스라는 햄버거 치킨 체인점 왔는데 여기도 스캔을 해보니까 주문하는 화면으로 넘어가가지고 너무 편하게 돼 있어요. 선물 주시면서 사진 찍으면 된다.
<laughs> 선물 받았어. 뭐냐? 어.
여러분 여기 포핑거스 이마고몰 점에 오시면 제 사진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laughs> 너무 맛있어 보인다. 뭔가 근데 간장 양념 돼 있는 것 같아.
응, 먹는다?
<laughs> 진짜 턱 빠졌어? 여기 광고 사진이 입 엄청 크게 벌려가지고 턱 막.
엄청 맛있는데?
<gasps> 진짜?
응.
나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뭔가 이거 간장 양념이지?
응. 맛있어. 그치?
응.
간장치킨 너무 맛있어.
응,
너무 맛있다. 양도 엄청 많고.
응.
가성비 갑인데?
응. 진짜 치킨집이네 여기. 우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간장치킨 맛이야?
간장치킨이 들어갔으니까 짜다.
나는 진짜 맛있어. 딱 맞아, 간이.
나 엄마 모델이니까 내가 더 말을 안 하게. 세트 6,000원?
7,000원, 7,000원. 근데 가격이 좀 있다. 약간 말레이시아의 버거킹 느낌? 말레이시아가 전반적으로 치킨을 잘한다.
똑같지 않아?
오, 세탁 세제를 사러 왔는데 2,000원 정도? 750g? 1링깃짜리도 있어요. 이게 300원. 100g인데 300원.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리필 용기처럼 플라스틱 말고 이렇게 든 게 되게 많고요. 다우니 섬유유연제 이런 거 보면은 2,000원, 2,400원 정도? 뭔가 되게 향 나는 거, 섬유유연제 이런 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 향도 엄청 세고요. 좋아요. 땀이 많이 나니까 이런 거를 강조를 한 것 같아요. 면도기는 이게 지금 싼 게 이게 두 개 든 거가 11 링깃이니까 3,300원 정도고 보통은 한 20 정도. 질레트가 이런 거 보면은 20이니까 한 6,000원? 싸진 않은 듯? 맞나? 아주 저렴한 거는 5.8링깃도 있다. 와, 지금 모래 있다가 들어가는 길인데 그냥 하늘이 너무 예뻐. 그냥 하늘이에요. 그냥 하늘이. 코타의 흔한 주차장 view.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코타의 흔한 주차장 view 그리고 사람.
안녕, 난 하와이.
저녁은 해피치즈 스마일, 이거는 떡볶이 분식점입니다. 패키징이 고급스러운데 한번 까볼까요? 귀여워. 귀여워. 맛이 없을 수가 없음. 맛 up up. 와, 내가 너무 좋아하는 밀떡이다. 이거는 치밥이고요. 이거는 토핑 추가했는데 튀긴 떡이에요. 떡볶이 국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지금. 이거랑 치밥.
이게 얼마야?
6,000원, 6,000원.
한국 가격이네?
한식이잖아. 맛있다.
맛있다. 달달하다.
떡볶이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카레나 이런 거 안 들어가고 딱 맑은 고추장 국물 떡볶이.
맛있다. 달달하네.
떡튀김도 괜찮다. 그치?
맛있네. 떡꼬치 같아.
일단은 코타키나발루가 조사를 해보니까 한국인들한테 그렇게 평이 좋은 건 아니더라고.
아, 왜?
뭐 할 게 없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래 있으면 할 게 없네. 뭐 관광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많이 해본 것도 아니지만 반딧불이 그게 너무 괜찮았어가지고 그거 하러 와도 될 것 같아.
나도 우리 친언니한테 내가 보내면서 카톡으로 영상을 보내면서 한 말이 석양이랑 반딧불 투어 그것만으로 올 매력이 있다 그랬어.
진짜 석양도 예쁘고.
한국에선 볼 수 없잖아. 그 바다 석양 그런 거는.
석양이 진짜 장난 아니던데?
음.
아, 그리고 그것도 괜찮았다. 그 아피아피 야시장이라고 거기가 금요일, 토요일 저녁이 되면 푸드마켓이에요. 야시장인데 물건을 안 팔고 음식만 팔아.
음.
그게 너무 웃긴다.
아, 맞아. 야시장도 너무 괜찮아.
음식 종류가 진짜 많아. 그리고 먹은 것도 다 맛있었지.
응, 다 맛있어.
진짜 우리가 가본 야시장 중에서 먹는 건 최고다, 진짜.
음.
너무 만족스러웠어, 그것도.
다문화의 나라여가지고 인종도 다양하고 이래가지고 재밌어. 나 이슬람 이런 사람들은 이제 처음 보는데 여기에서 많이 봐가지고 막 히잡 쓰고 다니고.
여기 되게 많더라. 서비스 이런 쪽에서 관광지로서 봤을 때는 좋았던 점은 호갱을 하는 게 별로 없더라, 이런 느낌?
아, 맞아. 좀, 음,
어디 지나갈 때 막 이렇게 크게 하는 거 못 봤어요.
심하지 않아.
그냥 쿨하게 자기 몫만 하는 것 같아, 그냥.
뭐 관광지인데 뭔가 그냥 로컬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 이런 거.
바쿠테 많이 먹을게.
어, 바쿠테 몸에 좋아 보이더라.
하루에 한 번씩 이것도 먹고.
만병통치야.
수분 충전.
먼저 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곧 봬요 또.
안전여행.
한국에서 뵈어요.
예.
그가 갑니다. 내일 출근이라죠. 그래도 다행히 오후 출근입니다. 안녕.